오픈 AI에서 오늘 플래그십 모델인 GPT-5 모델 공개를 했는데요. 마치 주머니에다가 대머리 가진 박사님 한 분을 넣고 다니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는 표현을 샘 알트맨이 했지요. 참고로 알트맨은 Alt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키보드에서 Alt키밖에 안 누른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컨트롤키는 그냥 아예 뽑아놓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어쨌든 이전에는 이제 질문에 따라 가지고 모델을 갖다가 4.5니 뭐 O1 프로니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다가 선택을 해줬어야 된다고 한다면은 이제부터는 얘가 질문을 딱 보고서 지가 거기에 알맞는 모델을 자동으로 선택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답변 속도도 어마무시하게 빨라졌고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AI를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거 뭐예요? 바로 환각 현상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좀 있어 보이게 얘기하니까 무슨 뭐 환각 현상이니 어쩌니 그러지, 그 막말로 그냥 뭐 헛소리 내지는 갸소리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이전에 한때 유명했던 갸소리가 몇 개 있어요. 세종대왕님이 노하셔가지고 맥북을 막 집어 던졌다는 뭐 이런 썰이라든지, 또 딸기 영어 단어죠. Strawberry. Strawberry에 R이 몇 개가 들어가는 질문에 갸소리를 일관적으로 했던 게 아주 유명합니다. 근데 요즘에 조금 인터넷에 돌고 있는 좀 헛소리를 제가 좀 쳐봤더니 아직까지도 그게 완벽하게 고쳐지지가 않았어요. 한 예로 1980년이 지금으로부터 45년 전이야? 라고 물어보면은 GPT-4o 시절에도 갸소리를 했었는데 GPT-5한테 물어봐도 갸소리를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이게 매번 또 달라지더라고. 참고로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그록, 제미나이 전부 다 올바른 답변을 했고요. 클로드 똑같이 갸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SNS를 보니까 지금 대통령은 누구야? 라고 하는 질문에 지금 대통령은 조 바이든입니다 라는 답변을 한다거나, 그것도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쳐봤는데 저한테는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이다 라고 알맞게 또 답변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같은 질문을 해도 얘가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도 조금 불안하긴 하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환각 현상이 뭐 많이 줄었을 거라고 예측은 됩니다만은 아직까지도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뭔가를 AI한테 물어보고 나서 답변을 항상 우리가 교차 검증이 필요하다는 점은 조금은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 제가 유료 서비스로 ChatGPT, 그록, 제미나이, 퍼플렉시티까지도 쓰고 있는데 제가 한 번씩 생각나면은 똑같은 질문을 4명한테 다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1번 질문은 A가 가장 훌륭한데 2번 질문은 B가 가장 훌륭하고 이런 식으로 질문에 따라서 그때그때 답변의 품질이 다 다르더라고. 근데 그나마 그 중에 제일 나은 답변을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챗GPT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각기 다른 서비스한테 똑같은 질문해서 비교할 게 아니면은 저는 그냥 챗GPT한테만 계속 물어보는 방식으로 좀 쓰고 있었고요. 그리고 요즘에 메모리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 챗GPT랑 제미나이가 지원을 하는 기능인데 내가 계속 물어보는 거를 얘가 기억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창을 띄워가지고 야, 나 오늘 우편물 보내야 되는데 여기서 뭐뭐 준비해야 돼? 라고 물어보면은 얘가 내가 어떤 우편물을 보내려고 하는지 기억을 해놨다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답변을 주는 식으로 해서 훨씬 더 알맞는 정보를 뱉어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챗GPT하고 제미나이가 메모리 기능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가능하면 그냥 한 가지 서비스만 쭉 이용하는 게 저는 조금 더 나한테 맞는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나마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서비스 하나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저는 내 브라우저를 직접 조작을 해가지고 뭐 물건을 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직접 행동을 해주는 AI를 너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나온 에이전트 기능 사용해 보려고 이번에 300불도 또 그 오픈 AI에 결제를 해봤어요. 근데 사이트들이 이게 사람이 아니고 기계가 접속했다 그러면서 자꾸 접속 차단을 매겨요. 그래서 뭐 홈택스도 마찬가지고 아예 접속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이게 퍼플렉시티에서 나온 코멧이라고 하는 브라우저인데요. 얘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챗GPT에서 나온 에이전트 기능 같은 경우에는 가상 데스크탑을 띄워서 하다 보니까 결국엔 아까 제가 요것도 한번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보면 이렇게 접속이 계속 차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네이버닷컴에서 쇼핑 탭에서 삼다수 생수를 검색을 해달라 그랬는데 죄송하지만은 비정상적인 접속으로 판단해가지고 이게 안 됩니다. 로그인도 매번 새로 해줘야 되고요. 얘는요, 크로미니움 브라우저 기반으로 그냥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쿠팡을 들어간다고 쳐봐요. 쿠팡 그냥 크롬하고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시스턴트 창을 하나 띄울 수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삼다수 2리터짜리 생수 6개짜리 팩을 검색해서 장바구니에 넣어줘. 이렇게 그냥 자연어로 일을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쿠팡을 보통 로그인이 돼 있잖아. 그러니까 로그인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게 벌써 엄청나게 빠르고 오류를 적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얘가 그걸 보면은 삼다수 2리터짜리 팩을 검색, 벌써 검색했죠. 이거 봐. 원래 제가 여러 가지 그 자동 브라우저 AI를 써보지만은 이렇게 빠른 애가 없습니다. 굉장히 빨라요. 벌써 제품 눌렀죠. 지금 얘가 여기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영어이긴 합니다만은 계속 생각하고 있고 지금 뭘 클릭하는지 여기에 지금 보이고요. 자기가 찾아냈다 이거죠. 오! 상품이 장바구니 담겼대. 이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임무를 수행해주는 AI는 저는 솔직히 본 적이 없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벌써 끝났네. Task 완료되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장바구니에서 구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구매 진행까지도 하라 그러면 할 수 있어요. 내가 비밀번호 이거 이건데 이걸로 주문해줘 그러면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 조금만 더 찾아보자고. 아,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예시로 있어요. 예시로 보면은 얘가 어떤 거를 할 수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중복되는 탭은 전부 다 닫아줘 랄지, 일주일이 지난 오래된 탭은 다 닫아줘 랄지, 그런 식으로 좀 이 브라우저 자체를 진짜 자연어로 많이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나의 다음 1대1 미팅을 갖다가 저녁으로 옮겨줘. 얘가 그러니까 지메일도 얘가 액세스가 가능하고 캘린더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일정까지도 얘가 바꿀 수가 있고요. 이거를 봐봐. 그럼 우리가 네이버 쇼핑에서도 해보자고. 심지어는 요거 있는데도 내가 한번 그냥 해볼게요. 삼다수 2리터짜리 생수를 이제 검색해서 장바구니 넣어달라고 얘기했다. 그럼 얘가 찾으려고 하는데 똑똑하다면 요거 닫기를 누를 것이고, 이 친구가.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요렇게 해놓고 새 탭을 띄워가지고 50개든 100개든 동시에 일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얘는 뭐 조금 우리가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느릴 수는 있겠지만은 이거를 동시에 일을 시킬 수가 있다고요. 벌써 닫기 눌러가지고 지금 여기 삼다수 찾아버렸네. 얘는 또 한국말로 얘기하네요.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SSG 새벽 배송의 상품이 별점 5.0에 6,480원으로 가장 좋은 평점을 받고 있네요. 이걸 담아보겠습니다.
상품 구매가 지금은 제한되어 있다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다른 걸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얘가 왔다 갔다 하면 찾겠죠. 여기에 다른 상품을 얘가 골랐습니다. 지금 또 完璧です. 완벽합니다. 장바구니 상품을 담았습니다. 까지 했네 얘가. 미쳤쥬. 이제 뭐 조금 있다가 여기 버튼까지 누르겠지만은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성공적으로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제가 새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진짜. 여러분 자영업자들이라면 <laughs> 누구나 들어가는 홈택스 들어가가지고 이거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하는 게 로그인하고 그 메뉴 이동하는 것까지가 정말로 길고 느리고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원래 내가 쓰는 프롬프트는 여러분 저장을 해놨는데 거기에 내가 비밀번호까지 써놨기 때문에 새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여러분 홈택스에서 로그인 화면 해가지고 금융인증서를 통해가지고 이제 원래는 내가 여기다가 내 비밀번호가 뭔데 로그인 해가지고 거기서 사업자 전환으로 뭘로 바꿔가지고 건별 발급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다 있는데 제가 개인정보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화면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게 내가 볼 때는 한 60대 70대 되는 어르신한테만 요거 좀 해주세요 해도 찾기 힘들어. 왠지 알아? 이 버튼이 갸 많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벌써 로그인 화면으로 얘가 갔죠. 이게 어디 있냐면 여기에 있거든요. 로그인 버튼이. 이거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금융인증서 요거까지 누르죠 얘가. 그럼 여기 금융인증서 시작하면 나오죠. 여기서 그리고 내가 얘기도 안 했는데 지가 알아서 개인으로 들어가더라고. 신박하게. 좀 기다리면 또 제가 저 개인을 누를 겁니다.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형식으로 작동되는 애 중에 얘가 가장 빠른 거예요. 아, 얘는 여기까지만 나오네. 제가 이제 로그인 비밀번호까지 얘기했을 때는 다 됐었는데 로그인 화면까지만 가. 그러니까 여기서 끝냈네. 그죠? 원래 개인 눌러가지고 여기에서 나오는 요 6자리 있잖아요. 요거까지도 얘가 알아가지고 눌러가지고 로그인까지 해주는데 어쨌든 내가 써본 AI 에이전트 브라우저 중에서는 얘가 킹왕 짱이다. 그래요. 그래서 요즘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가 이 퍼플렉시티의 코멧이었고요. 현재는 아직 closed beta입니다만은 나중에 뭐 오픈 베타가 되면은 사용해 보셔도 되고 지금 사용해 보고 싶어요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며칠 뒤에 초대권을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고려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영상 봐서 감사하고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이 가세요.